긴 긴 겨울밤에.
다 익은 것 같구나.
역시 밤 껍질에 칼집을 내니 뒤질 않네요. 지난번 토끼 사냥 갔을 때 그냥 집어넣었다가 혼쭐이 났지 뭐예요.
음? 저런 튀는 밤에 잘못 맞으면 큰일 나지.
예, 어, 다행히 아무도 맞은 사람이 없었기에 망정이지 큰일 날 뻔했어요.
음, 에, 에, 옛다. 뜨거우니 조심해서 먹거라.
예, 잘 먹겠습니다.
맛있느냐?
예, 끝내주게 맛있습니다.
으허, 녀석 그런 말은 또 어디서 배웠느냐?
아, 요즘 우리 서당 동무들이 잘 쓰는 말이에요.
에? 끝내주게 재밌구나.
어, 어.
<laughs>
아버님도 금방 배우시네요.
에?
<laughs>
나으리!
오냐, 무슨 일이냐?
혹시 서방님께서 여기 계신지요?
그래, 나 여기 있다. 음, 왜 혼자 온 것이야?
아, 예. 모두들 너무 추워서 꼼짝하기도 싫다고 하십니다요.
모두들 만수도 말이야.
예.
참말이랬다. 혹시 귀찮아서 가보지도 않고 거짓말하는 건 아니겠지?
아유, 아닙니다요. 금방 들통날 거짓말을 대체 제가 왜 하겠습니까요?
치, 뭐가 춥다고. 음.
아, 예, 아, 뭐라고요? 뭐라고 하셨습니까요?
아니다. 알았으니 가보거라. 수고했다.
예.
음. 아, 운세야!
아, 예, 서방님.
너도 할 일이 없어 심심하겠구나. 어?
아니, 제가 할 일이 없다뇨. 집신도 삼아야 하고 새끼줄도 꽈야 하고 할 게 얼마나 많은데 할 일이 없다뇨. 시간이 모자랄 지경입니다요.
참, 그러냐.
예, 그럼 저 바쁜데 이만 가봐도 되겠습죠?
그래, 가보거라.
어휴, 또 뭘 시키시려고 할 일이 있냐 없냐 따지신데 진짜 잠시도 노는 꼴을 못 보신다니까. 어휴, 더 엄청 춥네. 어휴. 아휴, 저 안골에 딸만 내리 다섯을 낳은 김서방 알지?
아, 나마다 그 집 큰딸이 우리 고을로 시집 오질 않았나? 근데 왜?
아이, 글쎄, 내년 소작료 좀 깎아달라고 논주인과 다퉜다가 그만 붙이던 논까지 뺏겼다는구만.
어이, 저런, 그럼 그 집은 앞으로 뭐 먹고 산대요?
그러게 말이야. 아직도 딸 넷을 시집 보내야 하는데 큰일 아닌가.
에이, 우리네 신세란 참. 이거,
으, 춥다.
어, 어서 들어오게나. 어.
어, 다들 추운데 고생이 많으십니다. 무슨 말씀들 나누고 계셨습니까요? 에, 저 안골 김서방네 얘기 좀 했네. 아, 예.
운세는 평생 소장료 때문에 걱정할 일은 없겠구만.
응. 아, 누가 아니래. 이렇게 인심 좋으신 댁에 머슴을 살면 정말 무슨 걱정이 있겠나. 아니, 머슴살이가 뭐가 좋다고들 그러십니까?
얼마나 좋아.
저도 제 맘대로 한번 살아봤으면 원이 없겠습니다요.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그것도 뭐 좀 가진 게 있어야 살맛이 나지. 우린 머슴만도 못해. 이거 참.
내년엔 제발 소장료 좀 안 올렸으면.
아유, 그나저나 어르신은 어찌 그리 솜씨가 좋으십니까요?
에? 좋기는 내 밥숟가락 들 때부터 새끼 꼬며 놀았는데 이 정도 만드는 일은 일도 아니지.
가만 보면 아닌 척하면서 은근히 자기 자랑을 하십니다, 그래요?
어, 자네도 느꼈나? 이 사람이 얼마나 자기 자랑이 심한 줄 아나? 입만 열었다면 자기 자랑이라네.
이런, 내가 언제 내 자랑을 했다고들 그래? 말이야 바른 말이지. 이 고을에 짚을 꼬는 걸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어딨나? 안 그런가? 에?
아, 예, 예, 그러면요. 어르신이 최고죠. <laughs> 에헤, 이것 봐, 이것 보게. 이게 자기 자랑하는 게 아니면 대체 뭔가, 에?
이런 뭐가 내 자랑이야? 사실을 아, 얘기하는 거지 참.
그만들 하세요. 이러다가 싸움 나시겠습니다. 아이.
에이, 싸우긴 누가 싸워? 우리가 앤가 뭐. <laughs>
에, 맞네. 평생을 이렇게 어울려 살았어도 큰 소리 한번 오고 간 적 없는 사이라네.
다들 우리 같이만 살라고.
음.
그럼 평생 싸울 일은 없을 테니까.
예, 알아보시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심심해. 같이 놀 사람 없나? 어? 어? 어 뭐가 저렇게 재밌는 거지?
정말 보기 좋습니다. 어, 서방님, 뭐 시키실 일이라도 있으신 겁니까요?
어, 어, 아니, 어, 일은 잘하고 있는지 어, 보러 왔느니라.
아이, 그건 안녕하셨습니까, 서방님?
아이고, 오랜만에 뵙겠습니다요, 서방님. 안녕하셨습니까요?
어, 덕분에 잘 지냈네. 자네들도 잘 지냈는가?
아, 예, 예.
아이고, 예, 예. <laughs>
음.
아, 왜 아무 말도 안 하나? 아까 하던 말 계속하게.
아, 예, 무슨 말을 말입니까요? 저희 별로 한 말이 없는데쇼.
이 좀 전까지 웃음소리가 들리던 걸 나도 좀 듣자고.
어, 아, 아, 자, 자, 얘기해 보게나, 에?
왜 나보고 그러나? 얘기 꺼낸 건 자네 아니야?
어, 아, 그건 뭔가?
아, 봉색이 뚜껑입니다요.
봉색이라면 음...
아, 예, 음식 넣어두는 그릇입죠.
아, 우리 색시 주면 좋아하겠는걸. <laughs>
<laughs> 안 그래도 이 댁에 드리려고 만들고 있습니다요. <laughs> 걱정 마세요.
그래? 아, 그럼 계속 만들게. 아, 난 만드는 거 구경 좀 하다 가겠네.
<laughs> 그렇게 하십시오. 음.
예. 이거. 서방님!
어,
아, 일어나십시오, 서방님!
아, 운세냐? 아, 무슨 일이냐?
아니, 여기서 잠이 드시면 어쩌십니까요?
아, 나, 아, 아이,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아이, 내가 깜빡 잠이 들었구나.
깜빡이 아닙니다요. 벌써 한참이나 주무셨는걸요. 보셔요. 벌써 저녁이 되지 않았습니까? 저녁 진지상 들여갔으니까 어서 가보십시오.
뭐냐, 역시 겨울에라 짧구나.
아참, 서방님. 자, 이거요. 복길아범이 서방님께 전해드리랍니다요.
우와, 봉색이가 다 만들어졌구나. 정말 잘 만들었어. <laughs>
예, 그렇죠. 복길아범 짚을 꼬는 솜씨는 이거 으뜸 아닙니까요?
그러냐? 아, 그럼 뭐든지 만들 수 있겠네.
그럼요. 집만 있으면 못 만드는 게 없습니다요.
아이고, 그런 재주가 있는진 또 몰랐네. 아, 그럼 쉬거라. 음.
자, 됐습니다. 이제 자리에 드셔도 돼요.
아유, 오늘은 이상하게 안 졸려. 색시야, 나랑 놀아주면 안 돼?
전 할 일이 있어서요. 정이 잠이 안 오시면 잠이 올 때까지 책을 보시면 어때요?
알았어. 차, 오늘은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네. 음, 음, 아, 아, 아,
양달 마을로 시집간 네 동무는 아직 애기 소식은 없니?
아이, 웬걸요. 지금 배가 뒷동산만한걸요. 시어머니가 어찌나 위해주시는지 다들 부러워서 난리예요.
아휴, 잘 됐구나. 우리 길순이도 그런 댁에 시집을 가야 하는데.
저는 시어머니가 아무리 좋아도 얼굴도 모르는 남자에게 시집가고 싶진 않아요, 어머니.
본 사람 다 집안을 보고 하는 것인데 그게 마음대로 될 줄 아니?
두고 보세요. 저에게 반해서 목숨까지 거는 그런 사람을 꼭 만날 테니까. <laughs>
아이고, 아직도 저런 헛된 꿈을 꾸고 있으니 저걸 어쩌냐?
<laughs> 꼭 그런 분 만나실 거예요.
그렇죠. 역시 올케는 뭘 안다니까. <laughs>
아이고, 둘 다 똑같구나, 똑같아.
어머니!
그래, 오냐, 들어오너라.
아,
아, 어서 내려놓거라. 저녁을 먹었는데도 왜 이리 출출한지 모르겠어.
예.
<laughs> 어, 안 돼, 호동아.
아이고, 우리 호동이도 배가 고팠구나. 알았다, 알았어. 껍질 벗겨줄 테니 잠시만 기다려라. <laughs> 자.
<laughs> 어머니 먼저 잡수세요.
난 동치미 국물 먼저 마셔야겠다. 어서들 먹거라.
네, 잘 먹을게요. 올케도 먹고 해요. 저녁도 시원찮게 한 것 같던데. 월이도 어서 먹거라.
예, 애기씨.
음, 고구마는 식어도 이렇게 맛있다니까.
동치미가 아주 시원하구나. 맛있느냐? 그래, 그래. 어서 먹거라. <laughs>
아, 맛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머, 서방님.
이 밤중에 여기 모여서 몰래 뭘 먹는 거야?
몰래 먹긴 뭘 몰래 먹어. 이러다가 출출해서 밤참 좀 먹는 건데. 참네.
안 주무시고 왜 건너오셨어요?
어, 어, 음. 색시한테 줄 게 있어서 왔지? 자, 이거.
아니, 그게 뭐냐?
음식 보관할 때 쓰는 거래요.
봉색이 꼼꼼하게 잘 만들었네요.
그건 또 어디서 가져온 거냐? 어?
어, 아까 낮에 행랑채에서 복귀라범이 똑같은 걸 만드는 걸 본 것 같은데.
맞다. 복귀라범이 만드는 게 하도 좋아 보여서 색시 주게 달라고 했지.
고맙습니다, 서방님. 안 그래도 더 있었으면 했는데.
아이고, 우리 금룡이가 제법 지아비 노릇을 잘하는구나. <laughs>
그런데 나만 쏙 빼놓고 맛있는 걸 드십니까?
야, 자자, 먹어라, 먹어.
애기씨하고 서방님은 매일 티격태격 하시는 것 같으면서도 사이가 좋아 보이세요.
어이. 아, 저렇게 서로 으르렁대는 것 같아도 속으로는 얼마나 생각들을 해주는 줄 아느냐?
음, 음, 음,
<laughs>
너 지금 뭐하냐?
어, 아니야, 아무것도.
어? <laughs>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laughs> 자. <laughs> 어때? 진짜 개 같지? 자, 이번엔 <laughs> 이건 뭔지 알아맞혀봐봐.
어, 독수리다! 어, 어, 아, 진짜 토끼랑 똑같아!
어쩜 형님은 재주도 좋으시네요.
뭐 이까짓 게 재주라 할 수 있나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요, 뭐. <laughs>
저도 어렸을 때 제 아비가 많이 해줬었는데.
그럼 어디 한번 해보거라.
어, 그럴까요? <laughs> 자, 아,
어, 어, 이건 거북이 아니냐?
<laughs> 예, 맞습니다요.
아이, 그게 뭐야. 이렇게 여기를 좀 더 구부려야지.
<laughs>
아, 애기 거북이야. 섹시야, 진짜 거북이 같지?
예, 그렇네요.
섹시도 해봐. 뭐 할 줄 아는 거 없어?
예, 아, 전 잘 못해요.
그러지 말고 한번 해봐요. 이런 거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유, 그래. 새아가도 한번 해보거라.
어, 자, 그럼. <laughs> 자.
우와.
아, 오리잖아. 섹시 닮아서 예쁘게 생긴 오리네.
못한다더니 잘만 하네. <laughs>
어, 멍멍, 멍멍, 멍멍.
토끼다.
<laughs> 멍멍, 멍멍.
어, 아이, 그러다 금룡이 그림자한테 다들 잡아먹히겠다.
다 잡아먹을 테다.
오, 빨리 도망가자.
멍멍멍멍멍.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아, 어, 그렇단 잡아버려야지.
어, 살려주십시오.
멍멍, 잡았다.
거북이는 말이 뛸 수가 없답니다.
아, 멍멍멍멍멍멍멍.
<laughs> 아이고, 잡혔네.
<laughs> 거북이가 잡혔구나. 어, 아, 아이고, 이런, 아이고, 아유, 우리 아기 언제 잠이 들었누? 어쩐지 조용하다 했지. 길순아, 호동이 좀 데려다 눕히거라.
네.
아이.
두칠이처럼 눈길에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가거라.
예, 안녕히 계세요. 에이, 뭐야. 어제는 다들 추워서 못 나온다고 하더니 두칠이 형 다리는 언제 다친 거야?
글쎄, 가보면 알겠지.
하여튼 두칠이 형 조심성 없는 건 알아줘야 돼.
에이, 참.
어서 와.
아우, 형.
참.
어쩌다 다친 거야?
어, 뒷간에 가다가 미끄러졌어.
어이구, 그래서 많이 아픈 거야?
아니, 어젠 퉁퉁 붓고 아팠는데 침 맞고 나니까 좋아졌어. 며칠 지나면 서당에 다시 나갈 수 있을 거야. 걱정 마.
나는 엄청 크게 다친 줄 알았네. 이 다리야?
어, 으아!
어, 미안.
그, 아, 아, 속았지?
어. 뭐야, 정말인 줄 알았잖아. 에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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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럼 진짜 아팠구만.
어디 어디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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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간질간질. 응. 아이, 그런데 형은 오늘도 집에만 있겠네.
어, 그래, 그래야지.
음, 형 봤으니까 이제 그만 가자. 응.
어, 어,
그래.
어, 왜?
그래.
야, 더 있다 가지.
어, 여기서 뭐해? 형은 아프고.
어이, 니들 아직 점심도 안 먹었잖아. 여기서 나랑 밥도 같이 먹고 놀다가 가.
점심?
그럴까?
아, 그럼 조금만 더 있다가 갈까?
잘 생각했어. 우리 밥상 들여올 동안 팔씨름이나 할래? 어때?
어이, 팔씨름 해봤자 형이 이길 게 뻔한데 뭐하러 해?
어, 내가 팔목 잡아주면 되잖아.
어, 그래, 좋아.
내가 시작하면 하는 거다. 준비, 시작.
아, 아이, 뭐가 막상막하야.
오, 막상막하네. 우와.
야, 아직 힘 다 안 썼거든.
나도 마찬가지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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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금룡이. 안 돼! 어, 아, 이번엔 규동이가 넘어간다. 어때? 아직 안 끝났거든.
아, 누구든 빨리 끝내버려. 너무 오래 끄는 거 아니냐? 자,
기다려. 저번엔 규동이가 이겼는데 오늘은 금룡이가 이겼네. 아침을 부실하게 먹었나 봐.
이번엔 만수랑 내 차례야. 자,
어? 아, 팔목 잡아준다며.
규동이랑 금룡이만 팔목 잡아준다고 했지. 넌 아니야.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넌 나랑 비슷하잖아, 힘이.
맞아. 만수는 팔목 잡아주면 안 되지. 좋아, 시작해.
그럼 시작한다. 시작!
그래, 아무나 이겨라.
에이. 오, 휴, 간신히 이겼다.
역시 팔씨름은 두칠이 형이야. 못 이기겠어.
헤헤, 이제 금룡이랑 붙을 차례지? 에, 약속대로 팔목 잡아주면 돼.
좋아.
자, 시작!
음, 에, 어이, 좀 더 힘을 내. 너무 힘을 안 쓰면 내가 미안하잖냐. 안 되겠다. 더 있다간 금룡이 힘 다 빠지게 생겼네. 미안하다, 금룡아. 자, 그럼 후잇!
뭐야, 너무 금방 끝나버리잖아. 그러게, 너무 싱겁다.
이럴 줄 알았어.
팔목까지 잡아줬는데 그렇게 힘을 못 쓰냐? 집에 가서 힘 좀 키워.
어휴.
다시는 형이랑 팔씨름 안 해.
나도.
도련님, 점심상
어?
어?
드려가겠습니다.
오냐, 어서 들여오너라.
추워라. 뒷간 왜 이리 멀담? 어, 어, 불이 켜져 있네.
아, 정말 그렇습니까?
뭐가 그리 즐겁나?
어, 어, 어.
아이, 왜 나만 들어오면 갑자기 말을 멈추나? 내 힘 봤어? 어?
아이고, 무슨 그런 말씀을요. 근데 또 오셨네요.
뒷간 다녀오는 길에 불 보고 와봤지. 그런데 자네들은 왜 매일 밤 여기 모이나?
밤은 긴데 잠은 안 오고 해서 이리 모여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짚을 꼬고 있습니다요.
에이, 그렇단 나도 부르지.
아니, 서방님을 왜 부릅니까요?
밤이 길어 그런지 나도 요새 통 잠이 안 오지 뭐냐. 나도 이 틈에 껴서 이런저런 얘기나 하고 싶다.
서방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연세가 꽤 들어 보이십니다요.
잘 봤네. 내 비록 나이는 어리나 장가도 들고 했으니 어른이랑 다를 게 뭐가 있겠나?
오, 예. 그럼 이 방에서 운세만 장가를 못 들었으니 어린애는 딱 운세 한 명뿐이네요.
아, 예?
어, 맞네, 맞아.
아, 맞네, 맞아. 음.
응.
음, 듣고 보니 그렇군.
아, 아, 예, 서방님.
음, 예, 운세야. 들었지? 이 방에서 어린애는 너 하나뿐이니라.
예, 그래서요.
그래서는 뭐가 그래서냐? 넌 나서지 말고 심부름이나 잘하라고.
알겠습니다요.
밤도 깊었는데 출출하지 않으신가?
아이고, 그러고 보니 뱃속이 허합니다요. 음.
어허, 뭐하느냐?
어,
어른이 출출하시다는데 얼른 일어나라.
예, 알겠습니다요.
시원한 동치미 있으면 그것도 한 그릇 보게나.
예, 예.
어? 오늘은 뭘 만드나?
예, 삼택입니다요.
삼태기?
예, 흙도 퍼나르고 재도 나르는 데 쓰는 물건 입죠.
그렇군. 그런데 말이야, 다른 것 좀 만들면 안 돼?
응? 다른 건 뭐 말씀이십니까요?
큰 소나 말 같은 거.
음, 소나 말이요?
왜, 못 만들어?
아이, 못 만들긴요. 이 사람 손에 집만 들려줘 보십시오. 못 만드는 게 없습니다요. 음.
정말? 그럼 나 소 한 마리만 만들어주게.
짚으로 만든 소를 뭐 하시게요? 예?
타고 놀 거야.
에이, 타신다고요?
아이, 다 하신다고요?
어, 왜 타면 안 돼?
타봐야 움직이지도 않는데 그게 뭐가 재미있으십니까?
어.
아, 안 움직여도 돼. 지난번에 두칠이 형네 소를 타다가 떨어졌거든. 소가 어찌나 사납던지.
언제까지 만들어드리면 되겠습니까?
빨리 만들어줄수록 좋지.
알겠습니다요. 만들어드리지요.
음, 고맙네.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하게. 내 뭐든 가져다 줄게.
예, 아닙니다요. 괜찮습니다요, 서방님.
아이, 뭐가 괜찮은가? 자네 덕에 우리도 맛난 것 좀 먹어보세나. 에?
아이, 그래. 사양 말고 얘기해보게나.
자, 많이 드십시오, 어르신네들.
어? 이게 뭐냐? 고작 고구마 몇 개 갖고 되겠느냐?
아, 예? 그러면요?
아닙니다. 이거면 충분하죠.
월이에게 말해서 지짐이라도 붙여오너라.
아, 아니, 서방님, 이 밤중에 그런 걸 어떻게 해달라고 합니까요?
에이, 내가 붙여오랬다고 하거라. 어서!
아, 알았습니다요.
아, 자, 나는 신경 쓰지 말고 이거 먹으면서 하던 일 계속 하겠나.
아이고, 밤도 깊었는데 들어가 주무십시오. 소는 꼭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아, 아,
<laughs>
아, 아, 음, 그럼 그럴까. 아, 내 먼저 건너가겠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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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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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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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어이, 소를 타러 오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어서 와. 이 소 좀 봐. 멋지지?
우와!
우와, 어디서 났어?
어, 어, 정말 잘 만들었다.
아이고, 두칠이 형은 안 됐다. 하필 이럴 때 다리를 다치고.
어이, 그런데 이걸 타자고 우릴 부른 거야?
어, 다 보고 싶지 않아?
타봐야 재미도 없을 것 같은데 움직이지도 않잖아.
내가 먼저 탈 테니까 보라고. 이리야, 이리야.
<laughs> 너 재밌냐?
아이, 그럼 얼마나 재밌는데.
어휴, 글쎄.
음, 글쎄.
어,
야, 봐, 이렇게 하니까 움직이잖아. <laughs> 음, 아, 어,
우리도 타볼까? 그럴까?
어, 어, 어,
아, 어, 어떡하죠? 어,
아이고, 뭐야? 금룡이가 소를 타다 떨어졌다고?
어, 그래, 서방님께서는 지금 어디 계시냐?
아유,
음, 마당에요.
아유, 빨리 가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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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서방님!
아유, 괜찮으냐, 금룡아?
어, 괜찮으셔요?
어, 발목이 약간 아프지만 괜찮습니다. 걱정 마, 색시야. <laughs>
대체 여기서 무슨 소를 탔다는 것이야?
어, 저기.
어? 아니, 네가 떨어졌다던 소가 이 소냐?
어,
예.
아유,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오는구나.
그러고도 웃음이 나오셔요?
아, 그럼 어떻게 웃어야지?
나 원참. <laughs>
<laughs>